안녕하세요. 미스바에서 모여 회개할 때 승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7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1절. 그리하여 기럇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언덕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으로 옮겨놓고 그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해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했습니다. 그들은 궤를 언덕 위라는 적합한 장소에 두었고 거룩하게 구별된 적합한 사람의 보호 아래 두고 지키게 해서 사람들의 접근을 막았습니다. 2절. 그 궤가 기럇 여아림에 머무른 지 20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사모하며 찾았습니다. 20년이란 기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유로운 종교 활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보좌의 상징인 언약궤는 이스라엘 땅 안으로 들어왔지만 여전히 블레셋의 깊숙한 영향권 아래에 있는 기럇 여아림에 보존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모한다는 동사는 직역하면 애통하다, 크게 울다, 부르짖다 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온전히 이스라엘에 돌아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호와와 이스라엘의 관계가 아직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잃어버린 하나님의 거룩한 현존을 갈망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떠난 이스라엘은 열방 속에 던져진 지극히 연약한 오합지졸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는 이스라엘은 주변 이방 족속들의 침략에 속수무책으로 노출되어 있었고 주변 이방 문화에 쉽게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애통해했던 것은 블레셋의 약탈과 억압 아래 삶이 곤고했고 바알과 아스다롯의 가치를 따르는 자신들의 이중적인 신앙 상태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의 손 아래 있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애통함이 여호와를 향한 것은 죄 때문에 억압 아래 놓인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부르짖는 사사시대의 전형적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20년 동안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목말라 했습니다. 3절. 그러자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집에 말했습니다. 만약 너희가 온 마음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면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없애고 여호와께 자신을 맡기고 그분만을 섬기라. 그러면 그분이 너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해내실 것이다. 사무엘은 블레셋이 주는 고통으로 마음이 가난해진 백성들을 참된 회개로 인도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잘 훈련된 사무엘의 영적 지도력은 여호와를 사모하는 이스라엘 온 족속들의 영적 열망을 모아서 그들을 갱신시킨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전국을 순회하며 이스라엘을 영적 갱신으로 이끄는 일에 힘을 쏟았습니다. 전국적인 회개 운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블레셋의 침략이 다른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의 영적 순전성의 결핍 때문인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블레셋이 주는 고통에서 나오는 수동적인 애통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아가려는 결단을 담은 적극적인 애통함을 요청했습니다. 전심으로라는 단어는 온 마음으로라는 뜻입니다. 전심의 회개는 통전적인 회개입니다. 즉 행위까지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두 가지 구체적인 명령은 없애라, 섬기라입니다. 회개는 없애는 소극적인 행위와 섬기는 적극적인 행위가 합쳐진 것입니다. 우상의 가치를 끌어안고 살면서 하나님을 완전히 놓은 것도 아닌 어정쩡한 이중적 삶을 청산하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5절. 그러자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여호와께 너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겠다. 미스바는 망대, 파수대라는 뜻입니다. 파수대는 경계하여 지키는 곳입니다. 그런 의미를 가진 미스바로 백성들을 소집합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북쪽으로 약 12km 떨어진 해발 784m의 고지에 위치한 베냐민 지파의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중앙 고원지대로 사무엘의 통치 거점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죄인과 여호와 사이에서 중보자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이런 사무엘의 제사장적 중보 사역은 백성들의 회개 위에서 이루어집니다. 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사무엘의 제사장적 중보 사역도 의미가 없습니다. 6절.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다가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거기서 금식하며 우리가 여호와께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고백했습니다. 사무엘은 미스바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물을 붓는 의식은 마치 물을 부어 쏟듯이 자신의 마음 전부를 다 내어놓고 회개한다는 것을 뜻하는 상징적 행동입니다. 시편 22편 14절에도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라고 슬픔을 외적으로 모두 토로해낸다는 뜻으로 썼습니다. 예레미야도 애가에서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라고 회개하기를 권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개가 철저한 회개였음을 뜻합니다. 금식이란 단어는 입을 덮다 이런 뜻입니다. 금식은 애통과 회개와 기도의 결합입니다. 7절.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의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올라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소식을 듣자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해. 블레셋 사람들은 사무엘의 지도하에 이스라엘이 미스바에서 거행한 의식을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로 뭉쳐 전쟁을 준비하기 위한 행위로 파악했기 때문에 선제 공격을 감행한 것입니다. 사실 오랫동안 블레셋의 정치적 영향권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이 이방 신상을 제거하고 민족 신앙을 고취시키는 거국적 집회를 개최한다는 것은 곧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정치, 종교의 자유와 독립을 선언하는 명백한 도전 행위인 것이 분명했습니다. 8절 사무엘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하시도록 우리를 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취해야 할 태도는 그분을 신뢰하면서 정직하게 필요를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여호와만 신뢰하고 여호와께 부르짖는 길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을 알았습니다. 9절 그러자 사무엘이 젖먹는 양을 잡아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젖먹는 양은 율법에 의해 제물로 쓸 수 있는 태어난 지 8일이 지난 양이었을 것입니다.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부르짖을 것을 요청하고 사무엘이 짐승을 온전한 번제로 드린 것은 이 사건에서 중보와 속죄 개념이 결합한 것을 보여줍니다. 10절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는 동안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천둥 소리를 내어 당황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패했습니다. 고대에는 전쟁이 벌어지면 땅에서는 사람들이 싸우고 하늘에서는 신들이 싸운다고 믿었습니다. 특히 전쟁 시의 천둥과 번개는 신의 공격 무기로 생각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우레와 큰 천둥 소리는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여호와의 음성으로 소개됩니다. 이것이 전형적인 거룩한 전쟁입니다. 여호와께서 싸우신 전쟁입니다. 미스바에서의 대승은 후대인들의 기억에 오래 남아 있었습니다. 수세기가 지난 후에 유다 마카비우스는 중요한 순간에 미스바에서 모임을 가졌습니다. 유명한 미스바 승리를 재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미스바의 소집에서 한 일은 하나님과의 언약의 갱신입니다. 시대는 흘러가고 사람은 변해도 하나님의 언약과 그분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어느 시대든지 이런 언약 갱신은 다시 불붙는 시작이 됩니다.
미스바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스라엘의 부흥은 몇 가지 요인이 있었습니다. 첫째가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입니다. 둘째는 말씀으로 인한 참된 회개입니다. 물 쏟듯 통곡하고 금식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을 때 승리했습니다. 큐티할 때마다 우리 심령에 말씀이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으로 인해 물 쏟듯 통곡하는 회개가 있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면서 겪는 전쟁은 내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승리합니다. 어제의 승리가 아니라 오늘 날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구합니다.